나이트클럽이라.
추억여행 한번.
난 나이트 간 적이 다섯 손가락에 꼽을 때 <laughs> 다섯 번도 안 돼, 나는. 술을 안 먹었기 때문에.
아,
근데 지금에 들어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지금 그 여사님들 많은 이제 미씨들이 많은 차바레 이런 데 가면 왠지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laughs>
저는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아,
클럽도 안 가봐, 나이트도 안 가봐.
클럽은 나도 안 가봤다. 나이트만 세 번 갔나? 애들 친구 생일이라고. 그때 나이트 처음 갔을 때 그 문화 충격이란 진짜.
네, 상상이 안 가니까.
아니 그러니까 친구들의 못 보던 모습을 처음 본 거지. 이제 춤추고 그러는 거를 이제 일상생활 하면서 만났을 때 춤추는 일은 없잖아. 근데 나이트 가니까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laughs> 막 이제 <laughs> 앞발 들고 뒷발 들고 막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 보니까 좀 충격이었지 그거는.
평소에 어떻게 참으시는 거지?
<laughs> 그래도 이제 그때는 춤이 유행이 있었잖아. 테크노라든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춤이 유행 따라 돌고 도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제 거기서 이제 다 같이 하는 그런 거는 별로 좀 그런 애들이 이제 클럽으로 많이 가서 이제 음악의 분위기를 맞춰서 이제 쿵쿵쿵 이제 막 나는 음악을 즐기러 왔다 약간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면서 <laughs> 그치.
그루브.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저는 하나도 모르는데.
<laughs> 그루브를 하면서 부비부비까지 하네. 대단하다. 막 이러면서 이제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지. 확실히 술을 안 먹으니까 이제 그쪽에 음주가 뭐 이런 쪽이 너무 약해.
술 먹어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데. <laughs>
음, 그치. 술 먹더라도 진탕 취해가면 이제 막 나이에 안 맞는 어르신 춤을 추면서 막 이제 <laughs> 정체를 알 수 없는 춤을 추면서 <laughs> 술 떡이 돼가지고 기억도 안 나고 그 다음날에 그 박하선의 그 표정을 지으면서 아우 창피하니까 가까이 오지 말라고 이제 막 <laughs> 길이 좀 안 좋네. 집중.
아, 저번 오프로드보단 <laughs> 이러면 또 저번 오프로드 보는 사람들 있겠지?
<laughs>
<laughs>
내가 가방을 안 닫았나?
닫혀 있습니다.
아, 그래?
낮에는 조금 볼 수 있어요.
음.
<laughs>
<laughs> 안 다쳤는데?
어? 뭐지? 똑같은데 아까랑? <laughs> 낮에도 못 보는 걸로.
<laughs>
눈은 장식이다.
아, 이게 눈치채기가 어려워. 완전히 그게 아니라 이제 덮어져 있는데 잠금쇠만 안 된 거라서 이런 데 지나가야지 덜컹덜컹 거리면서 소리가 나니까.
혹시 저기 우측 전방에 지도상 바다로 보이나요?
어, 바다.
바다예요? 아, 바로 앞에 있구나.
바다야. 음. 근데 물때가 안 맞아서 일부러 그 저쪽 해안도로가 조금 있긴 한데 물때가 안 맞아서 딱 빠졌을 때라서 일부러 저희 코스를 안 넣었어.
아니요, 상관없는데 저 건물 사이로 슬쩍 보이는데 호수인지 바다인지 알고는 봐야 될 것 같아서.
음.
<laughs>
이쪽이 바다고 해안도로 따라서 view가 좋으니까 역시나 카페들이 많고 물때만 맞았으면은 해안도로 달렸을 텐데 물때가 너무 안 맞아서 아침 7시 저녁 6시 그래서 이제 이쪽은 그냥 해안도로 이쪽 달리는 거 뺐지.
물때 용어가 너무 어려워요.
만조 관조 <laughs> 이제
제가 아는 거는 만조랑 간조밖에 없는데.
음.
한물, 두물, 뭐 이런 거부터 해서, 사리대, 무슨 때,
음. 낚시에 관심을 가져야지 알게 되는데.
낚싯대 사놓고 두 번 던져봤나? <laughs>
<laughs> 낚시는 나도 취미 안 맞더라. 정만이는 잘하는데 현우도 낚시 좋아하고. 근데 뭐 잡혀야 재밌는 거지 잡히지가 않으니 뭐 무슨 재미로 해 이거를. 던지는 뭐 혹자는 뭐 던져서 시간을 낚고 세월을 낚는다. 그것만 해도 재미가 있다. 그거는 집에 있기 싫어서 그런 사람들인 것 같고. <laughs>
피라미, 송사리, 꺽지 이런 거라도 잡혔으면 몇 번 더 해봤을 텐데.
음, 음, 그치.
아예 없고 그냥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밖에 안 하니까.
<laughs> 아이, 물때만 맞았었어도 보기 좋았을 텐데.
있다고 생각하면 <laughs> 있는 것처럼 보이듯이.
<laughs>
<laughs>
아이, 내가 기술이 있으면은 CG를 입힐 텐데 그런 기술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좀 있어 보이는 풍경이구만.
이거 복사 붙여넣기 하면 <laughs>
<laughs> 아이, 내가 그게 실력이 안 된다니까. 흙조심. 가운데 흙조심. 여기 흙이 많네, 은근히. 아, 여기 해안도로는 추천 못하겠다, 야. 흙도 많고, 물때도 봐야 되고 하니까.
아무 때나 와서 봐야 되는데.
뭐 그런 거는 확실히 동해안이 좋아. 동해안은 날씨가 안 좋으면 이제 또 파도가 넘어치는 이벤트도 있잖아. 가운데 흙. 순천만 습지 안 가고 그냥 여기서 그냥 대리만족해도 나쁘진 않네. <laughs>
습지나 여기나.
야, 길 희한하게 안내해주네.
<laughs>
이 길로 가야 되거든?
저 차들 나오는 대로 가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농길.
아, 오. <laughs>
어차피 뭐 시간 단축은 되겠네. <laughs> 저렇게 똥 돌아갈 바엔. 야, 점프대인데? 야, 이거 바닥 걸리는 거 아니냐, 이거? 야, 이거 진짜. 야, 바닥 걸리겠, 어휴, 씨, 야, 점프대였어, 이거.
무슨 오토바이 억한 심정 있나?
<laughs> 도로 자체도 여러 가지로 나쁘진 않은데 흙이 너무 많으니까 여긴 오지 마세요, 당분간. <laughs> 여긴 좀, 아쉽습니다. 도로가 조금, 도로만 좋았으면은 나쁘지 않았을 텐데. 바다와 갯벌과 논이 함께하는, 지난번엔 오프로드였으면은 이번에 등산을 가야지. 우리의 목적지는 저기다. <laughs> 저기라고. <laughs>
얘로 갈 수 있는데. <laughs>
괜찮은데요. 임도는 없어. 다 콘크리트야. 그리고 내려서 5분 정도만 걷고.
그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낙엽들이 떨어진 거 보니까 진짜 겨울 온다는 게 실감이 나네, 이제. 순식간이야.
가을 한 발짝 뗀 것 같은데.
여기 어딘가에 올라가는 길이 여기구나. 야, 시작부터. <laughs> 야, 시작부터 이거. <laughs> 야, 미안해. <laughs> 미안하다, 야.
바로 택시에서 타자.
<laughs>
<laughs> 또 낚였다니.
아니야, 여기만 그래. 바로 콘크리트 임도 시멘트 임도 나오네. 가운데는 미끄러울 거야. 가운데는 피해서. 아, 그래. 내가 사진상으로, road view는 없었지만 <laughs> 사진상으로 사람들 왔다 갔다 한 거 봤을 때 이런 길이어가지고. 근데 입구에 저렇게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 줄은 몰랐네.
1초밖에 안 지나가지고. <laughs>
<laughs> 아, 여기도 차 마주치면 답이 없네. 근데 차를 끌고 그렇게 올라간다고? 네, 지금 올라가는 곳은 고봉산 전망대입니다. 보시다시피 길이 좁긴 하지만 차 옆에는 다 긁히겠네요. 오토바이 최적화인 그런 곳인 것 같고요. 처음에 초반에 한 50m 정도 이제 포장이 안 된 자갈길이 있고 자갈이 매우 날카로운 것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가 정상입니다. 이 계단 이렇게, <laughs> 굳이 계단 정상, 가기가 싫은데요. 그냥 여기서만 보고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싶은데 <laughs> 어차피 바닥이 저쪽이라서 잠깐만 세워놓고 <laughs> 전망대는 네, 5분이면 된다고 하는데 저희는 3보 이상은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이라 여기서만 풍경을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높아서 그런지.
야, 양식장 되게 많네. 높은 데서 올라가서, 아, 저기야, 저기 정자 보인다. 근데 다리가 <laughs> 저 올라갈 엄두가 안 납니다. 어차피 이 풍경이나 저 풍경이나 별로 차이 날 것 같진 않으니까 여기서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전망대 올라가긴 해야 돼. <laughs> 좋은 영상, 좋은 풍경 보고 싶으신 분은 전망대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근성이 없어서 안 가요. <laughs>
<laughs> 제가 없는 겁니다. <laughs> 여기 뭐 가려가지고 잘 뭐 볼 게 없네요, 여기.
위에 올라가니까 사진이 정말 괜찮았거든. 저쪽에 우리가 이제 팔영대교를 타고 저쪽 고흥으로 넘어갈 건데 그 다리까지가 보이거든. 여기선 약간 아쉽긴 하네.
근성가 없는 건 저니까 사장님은 촬영차 다녀오시죠. <laughs>
이 핑계를 대야지 내가 안 간다고. <laughs> 둘 다 근성이 없으면 어떡해. <laughs> 가자. 어? 이거 뭐냐 여기? 우리 왔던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임도가 없습니다. 네. <laughs> 뭐지?
여기 어디지?
신기하네.
<laughs>
아니, 고봉산 전망대로 갔는데 이상한 데로 왔네. 뭔가 이상해. <laughs> 원래 아, 그래.
갈림길이 있었나?
내가 로드뷰 봤을 때 <laughs> 뭔가 저렇게 언덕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양갈래 길로 해갖고 올라가는 거였나봐. 신기하네.
내비가 내비했다. <laughs> 내비가 날 암살했다. <laughs>
<laughs> 전망대가 저렇게 높을 줄 몰랐네. 블로그에서는 다들 5분만 올라가면 된다고 그래갖고 5분? <laughs> 그랬는데 이제 계단을 보니까 뭐랄까 뭔가 팍 식었어. <laughs>
다들 뭐 육상 선수인가? <laughs> 저기 말고도 여기 경치가 얼마나 좋은데 이런 데 다니면 되지. <laughs>
<laughs> 약간 제주도 느낌도 난다. 숲이 이렇게 우거져 있는 데를 지나가니까 차들도 없고.
혼자 갔다가 <laughs>
안 들렸어. 지금 끊겨가지고 잠깐.
아, 여기 혼자 갔다가 사고 나면 큰일 날 때라고요.
그러게. 아, 근데 여기도 안 터져? 여기도 하도 사람들이 없으니까 지지고 설치 잘 안 하나?
산속 협곡이라 그런가?
하긴 그럴 수도 있겠다. 기지국 설치할 만한 데도 딱히 없긴 하네. 오늘 이번 투어는 도로에 흙하고 낙엽들이 많구만. 주유소 나오면 들어가자고.
조금 걱정되는데요.
<laughs> 어?
너무 시골이라 없을까봐. <laughs>
아니야. 저 다리 건너면은 또 시내야. 우리가 저 건너야 될 다리. 남해 쪽으로 와서 다리를 건너야 한다면 저 다리를 건너야 돼. 팔영대교. 야, 푸릇푸릇하구만. 이게 남해지. 애들이랑 다 같이 왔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아쉽게 됐네.
그러니까 여기 달리기 너무 좋은데 차도 없어가지고.
저희 애들은 선동이는 일하고 있고, 현우는 내일 일해야 돼서 박투어라서 못 왔고요. 덕만이는 방전됐답니다. 그리고 덕만이 내일 교회를 가야 돼서 그래서 못 왔습니다. <laughs>
내려왔다가 올라가시라고 하시면. <laughs>
우리 애들이 그렇게 근성이 좋지가 않아. <laughs> 아우, 바다 색깔 이국적이야. 담길지 모르겠지만.
에메랄드빛, 잿빛 섞여있네.
특이하네.
제 뇌 용량이 안 좋아서 이렇게 이쁜 거 봐도 금방 지워질 텐데.
자꾸 그 영상에 금붕어 쓰게 만들지 마라. <laughs>
오늘이 지나면 사라질 추억. <laughs>
아, 풍경 좋습니다. 확실히 진짜 여기는 색깔도 이쁘고, 아, 이건 동해안 색깔하고는 좀 다르잖아, 이게. 하긴 동해안도 파도 많이 치면 이 색깔 보이긴 하는데.
동해안 색깔이 어땠더라.
<laughs> 야, 이 새끼야. 아니, 왜 팔영대교라고 얘기했는데 왜 이건 또 조발대교야? 팔영대교는 다음 건가? <laughs> 이러면 신뢰성이 너무 떨어지는데. 아, 물론 아까 오프로드가 나와서 신뢰성은 이미 바닥에 떨어졌지만. <laughs>
기대를 하지 않으면 실망하지 않습니다.
그렇군. 아, 뭔가 일본 느낌이다. <laughs> 좋군, 좋아. 바이크들이 많이 지나가는 이유가 있네. 아, 진짜 올만하네. 올만해. 남해는 섬이 많아서. 아, 빨리 윤주임이 애인이 생겨야 이런 데를 차 끌고 와서 드라이브 여자친구랑 하고, 호텔 가서 뜨거운 밤을 보내고, 드론쇼를 보면서 널 위해 준비했어 한마디 해주고.
오늘 사장님이랑 1박인데요. <laughs> 제 주말이 여기로 들어왔는데. <laughs>
아우, 가슴 아파. <laughs> 아우, 너무 가슴 아파. 유부남에게 외박은 축제인데 솔로한테는 그저 그런 하루. 그것도 하필 직장 상사랑. 아우 씨, 가슴 아파. <laughs>
오,
모가지 아파. 이런 식으로 바다 위를 건너서 다리들이 쭉 있는 건 진짜 남해가 유일한 것 같아. 다른 데서는 좀 보기 힘든 풍경이야, 확실히.
다리 건설한 건설사는 돈 많이 벌었겠다. <laughs> 한두 개가 아닐 건데. 그냥 매납차는 준법 정신이 아주 너무 투철한데.
커플이 타고 있고 남자가 여자친구의 허벅지나 손을 주물주물 하면서 급할 게 없지.
오히려 천천히 가야지. <laughs>
<laughs> 볼 것도 없는데 좀 빨리 가주지.
이거 흰선 넘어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요래. <laughs>
구독자 여러분, 제가 잘못 키웠습니다. <laughs> 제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laughs> 직장에서 제가 너무 <laughs>
원래 노란 선은 넘으면 안 되지만, 흰 선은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선이 아니라고, 실선이라고 이거. 내가 직장에서 얼마나 개갈궈갖고 사적인 영역에서 저렇게 선을 넘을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저 직장에서 완전 잘해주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못살게 구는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억울합니다.
무관심이 제일 나쁜 거랬어요. <laughs>
<laughs> 아니, 나 이걸 갈구는 쪽으로 관심을 줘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이거. <laughs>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나로호, 이제 그 우주발사 그쪽 그게 있는데,
발사대가 아직 남아있나요?
아, 그거는 아니, 그냥 전망대 겸 이제 기념관이지, 기념관. 어떻게 보면 발사대는 전혀 멀리 떨어진 섬에 있어서 거긴 출입 통제하는 그런 데라서 그냥 전망대에서 저 보면은 발사대가 이제 살짝 보여서 이제 로켓 쏘면 그게 보이고 이제 약간 그런 식인 거야. 발사대는 원래 기밀구역이야. 아무도 못 들어가. 어느 나라든. 야, 여기 카페 풍경 좋겠네. 차들 많은 이유가 있네. 참 대단해. 저런 걸 어떻게 다 설치했을까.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기술이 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
저것도 다 철근 하나하나 무게가 장난이 아닐 건데 저기까지 어떻게 크레인이 다나? <laughs> 이제 막 그 생각을 하면.
기술도 외국에서 돈으로 사오면. <laughs>
그치? 설계는 외국에서 다 하고 이제 시공만 우리나라가 되게 잘하는 편이지. 설계 기술은 다 떨어지고. 그래도 다리나 이런 쪽은 우리나라도 웬만큼 기술 올라왔다는데 건물은 좀 많이 뒤떨어지지. 롯데타워가 다 이제 그 설계 기술을 다 이제 외국에 맡겨서 한 거잖아 이제. 아, 딱 크다. 여기가 팔용대교. 드디어 팔용대교로군. <laughs> 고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미사일 폭파하는 그런 연기가 너무 많아서 미사일이 폭파되는 것 같은 느낌이네. <laughs>
아니, 특산물 이런 거 없나? <laughs>
고흥은 좀 애매하지, 솔직히. 거제도면 몰라도, 거제도나 진도. 고흥하면 마땅히 딱 생각나는 특산물이 없어. 아, 근데 좀 각 잡고 만들면 미사일빵. <laughs> 이제, 미사일 모양의 <laughs> 단팥을 넣어서 미사일빵. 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아니, 요즘에 막 그 봤는데 새우빵 이런 거에 새우 넣잖아요. 미사일빵엔 <laughs> 뭘 넣어야. <laughs>
아, 애매하네. 미사일은 마땅히 향이 생각이 안 나네.
그냥 모양만 바꾸면 너무 욕먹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 그렇다고 10원 빵에서 10원 맛이 나는 건 아니잖아. <laughs> 그건
철분, 철분. <laughs>
미사일빵 팔면 진짜 웃기겠다. 한 번쯤은 먹어볼 의향은 있어. <laughs>